대한민국 서울에서 송출하고 있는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에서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보니까요, 우리 <clears throat> 연일 윤석열 대통령 변호에 정말 여념이 없는 우리 송진호 변호사라고 있는데, 이 송진호 변호사가 국힘에다가 일침을 가했네요. 제2의 한동훈이 되지 마라. 지금 11월 23일 페이스북을 통해서 국민의힘과 레거시 미디어를 비판하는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지금 내부적으로 자정 못하면 종말을 맞이할 것이라고 쓴소리를 쓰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해서 내란 <clears throat> 혐의로 구속 기소된 윤석열 대통령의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재판에서 곽종근 전 육군 특수전 사령관이죠. 이 이름 붙이기도 창피한 녀석인데, 그 다음에 또 하나 홍장원 국정원 1차장, 이자들의 그 소위 핵심 증인들이라고 하는데 이들의 진술이 지금 신빙성을 잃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한 홍장원은 본인이 진술한 홍장원 메모 작성 경위에 신빙성을 의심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 진술과 국정원의 폐쇄로 CCTV가 일치되지 않는 부분이 나와서 문제가 된 상황이죠. 자, 그러나 일부 국민의힘 의원들 또 미디어가 일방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부하에게 잘못을 전가하려고 한다면서 편파적인 목소리를 내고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에 있는 송진호 변호사, 이분이 지금 자신의 페이스북에 재판 종결을 앞두자 불안감을 느낀 국민의힘 일부 쓰레기 의원들과 레거시 미디어들이 앞에서 일제 총공세를 하고 있다. 민주당만도 못한 쓰레기 XXX들이라고 강도 높게 비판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송진호 변호사는 대통령을 부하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비겁한 자로 프레임을 씌우고 있고, 또 계엄을 불법으로 몰면서 대통령과의 단절을 이야기하고 있다. 국민의힘이 내부적으로 자정을 하지 못한다면 국민의힘은 종말을 맞이할 것임을 알아야 한다라고 일침을 놓았다고 합니다. 아울러 국힘 의원들을 향해서 제2의 한동훈이 되지 마라. 국민이 보내주는 지지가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라고 착각하지 말라고 당부하였습니다.
또 계엄이 불법이었다면 그 추운 날 떨며 몸과 마음으로 대통령을 지킨 시민들은 모두 불법을 옹호한 사람들이란 말인가? 라며 윤석열 대통령 뒤에 수많은 국민이 있음을 환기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송진호 변호사는 다선 의원들 중 당내 의견 수렴한다는 명목이 계엄을 사과하고 대통령과의 단절을 위한 빌드업이 아니기를 바란다라는 당부의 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지금 제가 그래서 페이스북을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지금 이 송진호 변호사 페이스북에 올라가 있는 전문을 좀 그대로 소개를 할까 합니다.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내란죄에서 핵심 증인들의 진술들이 탄핵되고 있는 와중에 이제 1, 2개월 후 재판 종결을 앞두자 불안감을 느낀 국민의힘 일부 쓰레기 의원들과 레거시 미디어들이 야합해서 일제 총공세를 하고 있다. 민주당만도 못한 쓰레기 XXX들이다. 대통령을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비겁한 자로 프레임을 씌우고 있고 또 계엄을 불법으로 몰면서 대통령과의 단절을 이야기하고 있다. 국민의힘이 내부적으로 자정을 하지 못한다면 국민의힘은 종말을 맞이할 것임을 알아야 한다. 제2의 한동훈이 되지 마라. 국민들이 보내주는 지지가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라고 착각하지 말라. 계엄이 불법이었다면 그 추운 날 떨며 몸과 마음으로 대통령을 지킨 시민들은 모두 불법을 옹호한 사람들이란 말인가. 다선 의원들 등 당내 의견 수렴한다는 명목이 계엄을 사과하고 대통령의 단절을 위한 빌드업이 아니기를 바란다. 이렇게 적고 있어요. 자, 보십시오. 지금 대표적인 게 지금 며칠 전에 이런 언급을 했던 자가 지금 뭐 무슨 대표위원이라고 하는 신동욱이라고 하는 그 뭐 기자 출신이라는 그 자인데, 신동욱이도 제가 이거 아는 애예요. 대학 다닐 때 우리 옆에 과에 경영학과를 다니던 아인데, 이 자식이 무슨 SBS에서 앵커하고 뭐 TV조선 옮겨 다니고 이러더니 어쩌다 이제 이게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또 뭐 서초구에서 국민의힘당만 공천만 받은 그냥 공짜로 될 수 있는 거기 나가서 이제 국회의원이 된 아이인데, 이런 애들부터 해가지고 좀 뭐 윤석열 대통령과 단절을 요구하고 있단 말이죠. 한동훈이가 시켜줘서 이렇게 이 짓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의 모습들이 가장 비굴한 이런 모습이에요. 응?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방송 통해서 뭐라 그럽니까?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뭐다? 다 중국 공산당에게 포섭된 애들이다.
중국 공산당 이중대, 삼중대라는 건 똑같아요. 다만 서로서로 편갈라서 서로가 잘났다고 서로가 바르다고 헛소리하고 좀 싸움질만 하고 있는 거죠. 그런 거 보면서 국힘당이 야, 우리 정통 자유민주주의 지킨 세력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여러분들의 잘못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무슨 얘기합니까? 이것들 사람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됐던 민주당이 됐던 얘는 전부 다 중국 공산당 하자는 대로 따라가는 그들에게 포섭된 그들의 좀비가 되어버린 이런 쓰레기 집단들이란 말이에요. 전부가 다. 조국 같은 것들은 또 말할 것도 없고. 응? 그러면 해답이 뭐야? 이제 어차피 윤석열 대통령 무죄 석방될 거 아니야. 만약에 이것도 또 방해를 해서 또 구속 연장하고 이따구짓 한다 그러면 이제는 국민들이 나서서 엎어야 했든지 뭘 해야 되겠죠. 응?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국민들이 따져야 될 거는요. 사실 국힘당의 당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윤통이 나온 거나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새로운 정당 조직을 만들어서 현재에 있는 정치 질서를 완전히 그냥 다 파탄을 시켜버려야 되죠. 응? 자, 지금요. 지금 우리나라 정치 구도는 1992년 8월 24일 한중수교를 한 이래 중국 공산당에 의한 소위 통일전선 공작이 이 땅에서 계속해서 진행이 되어 왔어요. 그러면서 그 통일전선 공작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각 요소 요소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스포츠, 뭐 연예, 방송 모든 지역을 중국 공산당의 손에 의해서 지금 개입되어 있고, 그리고 그들의 돈줄에 그들의 공작금에 의해서 다 지금 도말돼서 다 중국 공산당 편으로 돌아서 있는 상황이에요. 자, 국힘당에서 까딱까딱 까부는 놈 중에서 처갓집이 중국 공산당과 얽혀있지 않은 놈들 누가 있나 봐. 인천에서 나와서 국민의힘당이라고 폼 잡고 다니는 그런 애들 중에 처갓집이고 본인이고 간에 중국하고 얽혀있지 않은 놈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알아보시라고. 다들 얽히고 설켜 있다니까. 그러면 국힘당이 저따오짓 하고 있고, 지금 미국에서는 각성을 해서 미국 사회에서 지금 선거 부정, 선거 조작, 이것을 갖다 지금 밝혀내고 있는 과정에 우리는 또 등 돌리고 딴짓을 한다? 이런 놈들한테 또 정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건 안 되죠. 응? 박근혜 대통령도 명예회복하셔야 되고 윤석열 대통령도 명예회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누가 먼저 됐든지 간에 그분들이 다 하지 못한 임기를 채우시고 그걸 통해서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법과 질서를 다시금 재배열해야 되겠죠. 응? 뭐 어떤 사람들 저보고 그래요. 뭐 여기 댓글 중에서도 뭐 아직도 윤통 지지하네. 윤통을 개인적으로 지지하는 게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두 분 모두 국민이 지지해서 뽑아놓은 대통령이었어요. 그런데 불법으로 지금 탄핵을 시켰잖아. 이놈들이 지금 탄핵시키는 재미를 봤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두 대통령 모두 당신들이 못 채운 임기를 다 채우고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서 다시금 올바르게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려야죠. 그죠? 제가 뭐 불법적인 얘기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불법으로 탄핵된 대통령들께 잔여 임기를 마무리할 수 있게끔 기회를 드리자 이거지. 어? 그래서 올바른 사회, 정의와 상식이 통하는 사회, 공정이 있는 사회, 법치가 구현된 사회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이거예요. 언제까지 언제까지 맨날 헛소리를 할 거예요. 어? 부정선거를 알려면 똑바로 알고서 얘기를 해야지. 어? 윤석열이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조작값 아슬아슬하게 이기는 걸로 조작값 해놨다가 사고가 났잖아. 누구? 철수 오빠가 갑자기 단일화를 해버리는 바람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보면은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이 아마 그 이재명과 처음 했을 때도 최소 300만 표에서 500만 표 정도 이겼을 거예요. 이게 장난질을 해놓으니까 사전투표 통해서 그렇게 된 거지. 아직도 이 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선거 부정, 선거 조작이 중국 공산당과 북한에 의해서 마구마구 이렇게 바뀌고 있다라는 거를 아직도 깨닫지 못하면 밥 먹지들 마. 어? 그런 머리를 굴리기 위해서 왜 밥을 먹냐고. 밥 먹을 가치도 없는 인생 아니야, 그런 것들은. 어? 아니, 중국 공산당이 이 나라를 갖다 친중 정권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30년 넘게 이런 호작질을 해왔는데 이거를 모른다? <clears throat> 이거를 모르고 싶다?
그럼 대한민국 땅에서 왜 살아? 응? 왜 사냐고 대한민국 땅에서. 아, 짐 싸가지고 평양으로 가. 아니지. 평양에 안 받아준다 참 거기는. 응? 아니 그럼 중국 가서 살아. 그러지 말고. 뭐하러 한국에서. 뭐하러 한국에서 그러고 있냐고. 응? 그렇게나 그들이 좋아하는 친중, 친북 지역에 가서 살으란 말이야. 응? 멍청한 것들 말이야. 응? 지금도 난 지금 <clears throat> 내란 재판하고 있는 저 법정에서 우리나라가 드론을 보내서 북한에다가 전단지를 살포했다. 그것이 바로 이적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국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북쪽 상공에서 추락했다는 그 드론은요, 대한민국이 제조한 드론하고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거기에서 북쪽에다가 전단을 살포했다 그러는데 참 국민 여러분, 지금 평양에다가 뿌려진 그동안의 전단은요, 소위 구국혁명적위대라고 하는 북한 지역을 이탈한 북한 주민들이 중국 요녕성, 중국 길림성 이런 지역에서 소위 지하 공작망, 레지스탕스 조직을 해서 그 압록강 넘어 두만강 넘어 중국 땅에서 그 풍선을 날려갖고 평양 상공에서 터트리게끔 한 거예요. 응? 거기에 뭐 우리가 보냈다는 물건이 뭐가 있습니까? 다 중국 땅에서 나는 물건들, 거기서 1달러짜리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남조선에서 방영되고 있는 유튜브들 이런 것도 USB에 담고, 또 남조선 영화, 노래 이런 거 저 USB에 담아갖고 그렇게 해서 보냈단 말이에요. 응? 근데 그거를 김용현 장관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날려서 보냈다고? 어? 참. <laughs> 아니 지나가는 개새끼들도 다 웃을 얘기를 떠들고 있는데 그거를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자들은 뭐냐 이거야. 응? 아니 그 평양에 떨어지는 전단은 그 북조선 탈출한 사람들이 보내는 거야. 응? 그런 것도 모르는 것들이 뭘 안다고 나와서 떠들고 말이야. 뭐를 북을 갖다 이뤘겠어. 어? 그러니까 미치려면 좀 곱게 미쳐야 된다니까요. 정말로 정말로 진짜 이 좌파 탈출이 안 되는 이 불쌍한 인간들이야. 어? 왜?
대가리가 나빠서 그래. 이때는 머리도 아니야. 어? 지능도 저질이지만 <clears throat> 좌우지간 이 뇌 구조가 좌우지간에 저열한 거야. 응? 형편없는 수준이지. 그러니까 모르고선 떠드는 거야. 아니, 북쪽 애들이 먼저 우리 간 보려고 보냈었잖아. 뭐를? 드론과 풍선을. 그것도 오물풍선을 보냈잖아. 그 왜 보낸지 아세요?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 때리던 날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는 그 원샹헝가 하는 그 중국애가 체포가 돼요. FBI가 바로 그날 잡았다고. 그놈이 바로 뭘 했다? 미군의 군복을 갖다가 수천 벌을 넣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통신 장비라든지 이런 것을 미국에서 사서 북쪽에다 보내고, 물론 거긴 또 뭐 총, 탄약 이런 것도 포함되어 있지만은 그런 일이 동시에 벌어졌던 거예요. 그 자는 지금 미국에서 지금 이제 형무소에 들어가 있다고. 응? 트럼프가 농담처럼 말하는 거 있죠. 내가 대통령이 됨으로 인해서 전쟁을 막았다. 작은 나라? 아니, 좀 큰 나라일 수도 있고. 이렇게 농담처럼 하는 얘기인데 그게 바로 한반도에서 벌어질 수도 있었을 그 전쟁을 트럼프가 막았다는 거야. 응? 거기다가 중국 공산당이 또 추가로 개입이 되어 있고. 자, 우리 일반 보통 사람들은 그런 것을 알래야 알 수도 없지만은 그런 트럼프 대통령의 말씀 가운데 그 행간의 뜻이 무엇이 있다라는 것조차도 모른다고. 왜? 무식하니까. 일을 해왔어야 할 거 아니야. 응? 그럼 국정원 다녔으면 다 알겠어 그런 거? 태반이 모르지? 응? 시계 추천 왔다 갔다 하면서 개마패 들고 다니고 어? 똥폼만 잡았지. 거기서 제대로 일한 놈들이 몇 명이나 되겠어. 이번에 봤잖아. 어? 육사 출신의 홍장원이 얼마나 개차반이야 저놈이. 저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 저거? 어? 수준도 안 되는 게 말이야. 그러니까 군대에서도 소용없고 군대에서도 불필요한 존재니까 뛰쳐나와서 도망와서 출세하고 싶고 와가지고 일은 안 하고 어? 오로지 그냥 평생을 어? 이 지문을 없애가면서 말이야. 이러고 살았던 애들이 참 어떻게 어떻게 청탁하고 어? 박지원이나 박선원이 걔네들한테도 7번이나 걸쳐갖고 외부에서 홍장원이가 어? <clears throat> 인사청탁을 하고 그랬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본업인 첩보 수집이라든지 비밀 공작에는 관심이 없어. <clears throat> 오직 기회만 잡고 승진하고 좋은 보직 받아서 그 호가호위 하는 거야. 그리고 에헴 하고 내가 국가정보원에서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 중요한 일은 무슨 중요한 일을 해. 쓰레기만도 못한 짓을 하기 때문에 다 비밀로 취급하는 거지. 비밀이 진짜 비밀인 줄 알아요? 쓰레기만도 못하기 때문에 가리고 숨겨야 되는 그런 것을 갖다가 비밀이라 그런다고. 실제로 top secret는 얼마나 될 것 같아? 어? 문재인 때 국정원 뭐 발전개혁 특별위원회 같은 걸 만들어서 다 털어갔는데 어디에 국정원의 비밀 있냐고? 응? 어디에? 한심한 소리지. 응? 자, 지금 이 송진호 변호사, 윤 대통령 변호인 중에 한 분인데요. 내가 보니까 이분이 육사 50기네. 응? 육사 50기고 보니까 통상적으로 내 옛날에 내 고등학교 후배 중에도 지금 뭐 서울대 그때 법대를 아마 걔가 와 있었던 것 같은데 다 온다고 사법시험 되는 게 아니야. 근데 지금 이 친구는 우리 송진호 변호사 이분은 보니까 육사 50기니까 대학교로 치면은 90학번쯤 되는 거야. 90년도에. 그러니까 이제 이런 사람이 저기 뭐냐 육사를 나와서 그리고 이제 사법시험 공부를 해갖고 사법시험을 통과한 로스쿨 출신이 아닌 거죠. 그렇게 해서 보니까 50회 사법시험에 합격했고 제40기 사법연수원 수료한 걸로 나오는데 이 송진호 변호사의 이 관상을 보면은 예사롭지 않죠. 아주 그냥 그 아주 호남형으로 생긴 데다가 그 눈매나 그다음에 그 눈에서 그 뿜어져 나오는 그 광채, 안광이라 그러지. 그런 것들이 보통 사람과 다른 굉장히 제가 봐서도 아주 그 정직하고 원론과 원칙을 지키는 그런 변호사로 보여져요. 요즘 세상에 그런 변호사들이 참 드문데 말입니다. 근데 이분이 이렇게 공부도 열심히 해서 이렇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으로 활약하면서 오늘 이렇게 귀한 글을 또 남겨주신 거에 대해서 우리 사회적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겠죠. 네.
자, 지금 보니까 화장조들 숫자가 약간 줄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지금은 이상한 놈들이 또 아직도 남아있죠. 음? 어린 손 이런 놈들이 있어요. 자, 국민 여러분, 지금 이렇게 이제 서서히 이제 거대한 물결이 좀 바뀌어지고 있어요. 음? 대통령 변호인 중에 한 분인 우리 송진호 변호사도 이렇게 페이스북에다가 아주 그냥 일침을 날리는. 응? 그러니까 지금 이미 아마 이런 송진호 변호사 정도 되면은 국민의힘이 중국 공산당의 아바타고 중국 공산당에 의해서 포섭돼서 거기서 지금 하자는 대로 움직이는 그런 국가 반역 세력들의 주류를 이루고 있다는 것도 아마 이분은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 뭐든지 정상으로 돌아와서 나라가 제대로 가야 됩니다. 군대가 다스려야 됩니까? 군대가? 그 말씀도 상당히 공감이 가네요. 근데 군대가 옛날 같은 군대여야지 요즘 같은 군대는 안 돼요. 요즘 같은 군대로서는 할래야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봅니다. 자, 국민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그리고 꿈과 희망을 갖고 반드시 우리는 해낼 수 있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런 확신을 갖고 매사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저녁도 평안한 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